네, 자 벌써 어, 팔월 지금 하순으로 가고 있는데 에, 시장이 박스권에서 흔들리기 시작한 지도 벌써 한 달 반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정책 불확실성, 그 다음에 이제 뭐 관세도 어, 일단 십오 퍼센트로 확정된 줄 알았는데 사백칠 개 품목에 대해서 미국 상무부가 어, 전격적으로 철강이나 알루미늄, 에, 포함 비율에 따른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어, 전력 뭐 변압기라든가 또 다양한 철강, 알루미늄 이렇게 함유한 그 기업들의 주가가 많이 흔들렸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이 흔들리는 장의 시장의 변화의 축을 알아야 돼요. 시장의 환경의 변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화두로 던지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팔월의 진짜 주도주를 알아보는 이런 저의 전략적 승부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일단 바이오가 좀 올라와서 주춤하지만 바이오가 상당히 강한 흐름이고요. 또 하나는 전력 설비가 상당히 주춤했죠. 어, 전력 설비는 이제 이 보면은 철강이나 알루미늄에 대한 포함, 이런 부분들이 관세에 부담을 주는, 에, 이번에 철강과 알루미늄 관세 오십 퍼센트에 대한 파생 품목으로서 부담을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나 제가 지난번에 조선에서는 엔진을 주목하라서 엔진, 뭐 한화 엔진, 에스티엑스 엔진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조방원은 좀 무거워졌다. 왜? 우크라이나에 대한 종전 기대감이 어쨌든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어떤 앞으로의 행보에서 중요한 축으로 삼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유럽 정상들과 그리고 또 역시 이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회담, 이런 부분이 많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다음 주에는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다가오고 있는 게 뭡니까? 이 파월 의장의 잭슨홀 미팅 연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복합된 환경 하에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 금리와 유가의 하락, 그리고 전쟁의 종전, 이에 따른 기존의 무거웠던 산업들이 다소 매물을 쏟아내면서 제가 조방원은 조금 무겁다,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면에 좀 가벼운 쪽, 소비와 유통과 엔터와 그리고 또 역시 이제 이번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컨텐츠, 그리고 좀 소프트한 쪽에서는 이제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이런 쪽으로 펼쳐나가면서 기존의 K 성장의 축이었던 K 조방원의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는 조금씩 새롭게 turnaround 쪽으로 바꿔나가는 전략이 매우, 예, 여러분들한테는 유리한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시죠. 음, 일단 한화 엔진이라든가 바로 직전주에 말씀드렸던 엑스티엑스 엔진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아직은 증권주나 이런 쪽이 오늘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김현정 의원이, 예, 역시 배당에 대한 분리관세, 이 기획재정부가 이야기하는 삼십오 퍼센트보다는 좀 낮은 안을 다시 한번 내놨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기획재정부가 아직은 대주주 요건을 오십억으로 하느냐 십억으로 하느냐 아직 결정을 내놓지는 않았는데, 좀 이따 이슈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말씀 드렸고요. 자, 그리고 역시 이제 우리 또 하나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하이브와 제이와이피와 이와 같은 엔터 산업이 이번에 케데헌의 효과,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통령실과 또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그 효과가 앞으로 더 부양되고 성장의 축으로 삼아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주봉 차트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선으로 올라오는 게 이제 이 일목균형표상의 주봉의 전환선이에요. 이 라인은 삼천백이십구 점 팔 하나입니다. 일단 주봉상으로 일단 지켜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봉, 십오 분봉상으로 보면 아주 중요한 자리 분기 구간이 반전율상으로 삼일일오 점 사사입니다. 삼일일오 점 사사. 요 라인은 지난번 저점이었지만 이번에는 아주 중요한 분기 구간에 와 있다. 오늘 회복을 하면서 끝났는데 내일도 지켜질지를 주목하면서, 자, 이번에 기획재정부가 이제 국회 업무보고에서 십억으로 하냐 오십억으로 하냐 이 안을 뺐어요. 어, 그래서 아, 빼서 그럼 오십억으로 유지, 유지를 할 건가? 이거는 아직 결정은 안 됐지만은 시장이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반등한 적이 있었고요. 일단 정부와 당의 여러 가지 이제 의견 수렴 과정을 지켜본다. 이런 게 지금 현재 이제 대통령실과 그다음에 기획재정부의 이제 분위기입니다. 저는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이 이제 앞으로 진짜 천당을 가기 위해서 예, 우크라이나의 이제 휴전과 종전을 추진한다 그러는데, 어, 사실 이제 전 세계가 이 지금 보면 푸틴도 지쳤고 러시아 국민도 지쳤다고 합니다. 어, 돈이 안 벌리고 물물 교환을 할 정도로 피폐해져 있고요. 전비도 많이 사용하고 또 우크라이나나 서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어제 보면은 뭐 레오나르도라든가 이제 한솔트나 랭크, 라인메탈 같은 유럽의 대표적인 방산주 폭락했고, 우리나라도 보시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현대로템 등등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아무리 좋다 그래도 전쟁은 이제 한풀 모멘텀을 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한령의 해제 쪽으로 좀 보자. 저는 이 말씀드리고, 역시 이제 광전총국의 이 컨텐츠에 대한 수입 이쪽을 좀 활성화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고요. 잭슨홀 미팅에서의 이제 파월 의장 뭐 동결론을 좀 더 강조할 가능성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역시 금리 인하 분위기는 에, 쿠글, 에, 쿠, 아, 쿠글러 이사가 이제 물러나고 새로운 이제 연준 이사가 들어가면서 인하 분위기는 좀 더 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카카오하고 유진테크, 삼천당제약, 소프트한 산업을 좀 추천을 해봤습니다. 성과가 뭐 그냥 똔똔 정도인데, 오늘은 씨제이이엔엠, 그다음에 피엔티. 자, 씨제이이엔엠 잠깐 볼까요? 이제 이제 그동안에 드라마를 많이 그 제작했던 놀라운 성과들을 이제는 다시 한번 꺼내서 예전에 썼던 구작, 그다음에 에, 중기적으로 동시 방영, 그다음에 이제 새롭게 에, 중국과 이제 동시 공동 제작, 그다음에 음악 사업 등 에, 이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피엔티도 있는데 오늘 지금 종목을 제가 좀 추천하는 것보다 앞에 이제 시장의 방향을 좀 더 이야기하다 보니까 빨리 흘러갔는데, 자, 아홉 시 반에 오십시오. 제가 이 시장의 방향과 앞으로의 주도주의 전략적 루트를 여러분과 함께 한번 잘 설명해서 투자의 좀 어지러운 과정에서 지혜로운 수익의 길을 찾도록 저와 함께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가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